안녕하십니까. 시너지 성형외과의 대표원장 정경인입니다. 의료진이 좋아하는 보형물이 따로 있는 건 없고요. 다만 저희는 의사 입장이니까 이제 수술의 결과도 좋아야 되지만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보형물이 몸에 들어가서 적어도 한 십 년 이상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 확률이 떨어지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좀 더 안전하고 약간 촉감이 나쁘더라도 나중에 향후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 그런 백을 좋아하기 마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에프디에이 공인난 제품을 위주로 사용하고, 굳이 그게 안 났을 경우에는 환자분하고 안전성을 좀 더 더 고려한 그런 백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최근 유행하는 보형물은 대부분이 이제 마이크로 텍스처 계열의 소위 말하는 촉감이 좋은 백들입니다. 그러니까 뭐 그 브랜드명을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지만 대부분 요즘에 선호하는 백들은 마이크로 텍스처 중에 좀 부드러운 것들을 선호하는데, 그게 지금 현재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백들이 많기 때문에 향후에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현재는 그런 것들이 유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시간에는 보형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봤습니다. 좋은 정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